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놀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14번째 공연 뮤지컬 모리스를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크닉은 올티켓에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하고 소개하는 고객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기 위해서 마련된 프로모션입니다. 어떻게 즐거운 산책 되셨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촬영하고 계셔가지고. 네.
긴장했어?
아니요, 아니요. 긴장 전혀.
약간.
아, 예. 긴장 풀고.
<laughs> 풀렸다, 풀렸다.
오늘 뮤지컬 모리스와 함께한 14번째 피크닉이 관객분들 마음속에 즐거운 소풍 같은 추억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오늘 공연을 함께한 배우들의 소감을 간단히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승안 배우님부터.
예. 안녕하세요. 클라이브 역할을 맡은 배우 홍승안입니다. 오늘도 참, 저는 오늘 두 번 했거든요.
네.
너무 상큼하고 산뜻하고 그리고 뭔가 행복하고 뭔가 이게 두 명 다 달랐거든요.
아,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다른 공연한 기분이에요. 그리고 지금 오늘 저녁 공연은 좀 길게 하면 안 되죠? 빨리 가야 되죠?
아유,
괜찮아요?
아니요. 네.
오늘 저녁 공연은 산뜻했다.
산책했다.
동의 웃음이었어요.
제 산책하듯이 산뜻한.
그럼요. 이건 피크닉이잖아요.
그죠?
피크닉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요. 네. 좋아하세요?
저 덕분에 좋아하게 됐습니다.
잘 지내?
네, 덕분에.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소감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기택 배우님.
저도 오늘 공연 산뜻했고요. 오늘
슬펐어?
네, 뭔가 축 이렇게 제가 항상 모리스 끝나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공연도 너무 승안 배우님 그리고 경록 배우님이 너무 너무 좋은 에너지를 줘서 저는 너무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인사지, 인사 이런 거. 그렇죠.
근데 그만큼 또 끝나고 에너지가 많이 이렇게 쓴 것 같아서 오늘 최선을 다해서 배우들과 재밌게 했습니다.
썼다. 경록 씨는요?
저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뭐랄까 승관이 형, 기택이 형 눈을 바라보면서 연기를 하는데 뭔가 또 달랐어요. 매번 다르지만 오늘 또 유독 다르면서 새롭고 재밌고 그런 아주 산뜻한 그런 산책 같은, 기분 좋은 산책 같은 그런 공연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치, 그치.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바로 저희 본 이벤트 럭키 드로우를 진행해 볼까요? 네.
오.
좋아요.
전 배우의 사인이 담겨져 있는 프로그램 북을 세 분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저부터 할까? 아, 기택 씨부터?
네, 여기 승관 배우님 먼저.
오케이. 한 분인가요?
세 분이요.
어? 세 분씩 하는 거예요?
총 9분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세 명을 뽑으면 돼요. 세 분을 뽑으면 됩니다.
한 명씩?
네.
네?
네.
아니, 원래 뭐야?
그러셔도 되고, 아니, 세 명을 뽑으셔도 돼요. 그건 뭐 정해진 거예요.
아, 한 명만 뽑을게요.
네.
네.
우와, 와.
한 명 뽑기.
와. 야.
그 달리기 하는 것 같은 거.
와. <laughs>
뽑았어. 폭풍우 속에서 나온
자, 저도
객석 1층 A구역
1층
지금
11열 4번.
혹시 손 한 번만 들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계신가요?
아, 저기 계시다.
어디?
저쪽에. 네.
아, 확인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뽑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1층 B구역 4열 1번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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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1층 B구역 11열 9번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세 분 축하드리고요.
자, 표를 저한테 주시면 가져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사인 폴라로이드 세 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저희 배역에 맞게 이렇게 딱딱 해볼까요?
아, 네. 그렇죠?
좋죠.
그러면 이번에는 네, 알렉 사인 폴라로이드입니다.
너부터?
네,
오, 소용돌이 무서워.
오.
무서우신 것 같나요?
그럼,
네. 1층 B구역 5열 10번입니다. 5열 10번이면 여기 계신데.
B구역 5열 10번.
1층 피부, 공성?
어?
아, 계신 거죠?
저기 계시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내가 먼저 할게.
네. 소용돌이.
오.
와, 무섭다.
자, 이건 클라이브 콜라입니다.
네, 클라이브 폴라로이드.
네. 1층 C구역 8열 6번.
네.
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갖고 있어야 되지.
네.
오케이.
저는 1층 C구역 13열 7번이요. 와, 축하드립니다.
오, 오, 축하드립니다.
네. 저한테 주시면
이거 안 섞이게 잘해야 돼.
그래요?
내가 갖고 있을게.
네. 감사합니다. 아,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당첨되신 분들은 무대 인사 종료 후에 MD 부스에서 티켓 확인 후에 상품 수령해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피크닉 공연 모두 종료된 후에 피크닉 회차 관람하신 모든 분들께 모리스 재예매 시 사용 가능한 1,000원 뽑은 쿠폰이 발급될 예정입니다.
오, 모두 모두?
와, 네, 모든 분들 예매하신 아이디로 자동 발급되니까요.
오.
다음에도 모리스 또 관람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
아, 네, 대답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네. 네.
그러면 좌측부터.
모일까요?
네.
살짝 모여서 센 잡을 나눴을까요? 좌측?
네.
네.
좌측부터.
자, 위부터 아래로 쑥 갈까요?
네, 좋아요.
위. <laughs> 아래?
우측.
우측? 아니, 가운데 안 했어?
마지막에 하고
우측하고 아, 미안, 미안. 위? 아래?
가운데.
가운데? 어깨 동무 할까? 아, 아니, 할까? 위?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벌써 이제 인사할 시간이 왔습니다. 마지막 인사 짧게 한마디씩 하고.
또?
네. 없는데 오늘 좀, 네, 짧은 느낌이에요.
뭔가 짧은 느낌이지?
오늘.
뭔가 사람이 좀 아쉽잖아.
네, 럭키 드로우가 별로 없어서 그런지 짧은 느낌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 내가 먼저 또 할게.
인사. 네.
네, 좋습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또 이렇게 산뜻한 하루를 <laughs> 함께 마무리할 수, 하루가 끝나진 않았죠. 집까지 가셔야 되니까. 하지만 이제 자, 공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모리스 마지막까지 건강하게 안 다치고 끝까지 잘 완주할 테니까 마지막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촬영을 하고 계시는데 MC를 보는 게 참 쉽지가 않네요. 예, 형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그래도 끝까지 할 수 있었는데 오늘 공연 저도 산뜻하게 재밌게 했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모리스의 남은 기간 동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더 발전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극장까지 먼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모리스 역의 김기택입니다. 우선 경록이가 너무 귀여운 게 여기 막 이렇게 대본 체크하듯이 막 이렇게 다 <laughs> 뭘 써놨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없는 것들을 막 이렇게 잘 준비한 것 같은데 너무 귀엽네요.
머리 한번 이렇게 해줘, 귀여워.
한번 이거 생각해봐야 되는데 이게 제 후배이자 제 후임입니다.
아, 이제 하세요.
네. 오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진짜 산뜻한 공연이 되셨길 진심으로 바라고 돌아가시는 길까지 안전하게 귀가하시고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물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는 남은 공연 기간 동안 더 재밌게 더 산뜻한 공연 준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laughs> 뮤지컬 모리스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